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구절, 성도님 한 구절 교독하시면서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clears throat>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clears throat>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clears throat> 다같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말씀 제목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어, 다시 한번 크게 한 목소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미지근한 신앙을 토해내자. 아멘. 아멘. 미지근한 신앙을 토해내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덕산 아래 가보실 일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곳에 가면 이백 년 된 고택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전주 한옥마을을 자랑스러워하는데 사실 한옥마을의 정수는 만덕산 아래에 있습니다. 거기에 가시면 이백 년 된 한옥들이 즐비하게 있지요.
어제 청소년들을 데리고 그 한옥마을을 둘러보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와, 정말 부자들이다. 대궐 같은 집에서 저, 저 녹음이 짙게 깔려있는 산들을 배경으로 얼마나 이렇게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살아가는 저 사람들은 정말 부자다. 어? 집 한 채 한 이십억은 되지 않을까? 어, 거기서 그냥 걸어 다니기만 해도, 마을길을 지나가기만 해도 힐링이 되지요. 어, 그런 청소년들을 이끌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누가 부자인가? 다음에 올 때는 내가 우리 교회 주보를 가지고 와야 되겠다. 저 한옥마을을 다 한가옥 한가옥 문집에다가 이 주보를 꽂아놔야 되겠다. 누가 부자인가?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런 부자 동네예요. 그 당시 금융업이 발달해 있었어요. 은행이 있었어요. 얼마나 라오디게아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부자였는지 몰라요. 에이디 십구 년에 지진이 일어났을 때에도 다른 도시 사람들은 제발 우리 지역을 특별 재난 지정으로 선정하여 주셔서 국가 재정을 좀 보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난 지정으로 선포해 주세요라고 말할 때 이 라오디게아 도시만큼은 우리는 괜찮습니다. 우리는 국가 보조금이 없어도 돼요. 우리 자체로 부자예요. 뭐 우리 도시 자체가 부자라는 것에 대해서 자부감이 탁월했던 지역이에요. 그 당시에 의료 학교가 있었어요. 또 안약을 팔 정도로 그 지역은 특산품이 또 있었고, 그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는 부자라 라고 스스로 자랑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부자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 하나에 유일하게 부족한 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물이었습니다. 식수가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위쪽에 히에라폴리스란 도시에서 흘러나오는 물과 남쪽에 골로새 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을 끌어다 먹었어요. 위쪽에서는 차가운 물이, 아니 위쪽에서는 따뜻한 물이, 아래쪽에서는 어, 어, 차가운 물이, 그 물을 끌어다 먹긴, 먹긴 먹었는데 이 물이 라오디게아 도시로 흐르면서 식, 물이, 물이 다 식겠죠. 뜨거운 물은 또 식겠고, 그 라오디게아 도시로 이렇게 물이 흐르다 흐르다 오다 보니까 이 물이 이게 평범한 것 같은데 물이 약간의 뭐 섞여 있는 것들이 있고, 뭐 이렇게 석회질 같은 것들이 막 섞여 있고, 그래서 먹으면 배탈이 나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설명했던 거예요. 미지근한 물을 먹지 말라는 거예요. 미지근한 물을, 찬물을 먹든지 뜨거운 물을 먹든지. 그걸 인용해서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질책을 하고 계세요. 근데 사실 어, 물은 미지근한 물을 먹어야 돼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뜨거운 물 먹어요? 냉수를 드시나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꼭 미지근한 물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미지근한 물이 몸에 좋거든요. 커피도 가장 커피가 우리 몸에 좋은 온도는 몇 도죠? 백 도인가요? 아니죠. 육십, 칠십 도입니다. 그때가 커피 맛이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 몸도 한 삼, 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삼십육 도가 되기 때문에, 그게 정상 온도이기 때문에 물도 삼십육 도, 사십 도 이내에 물을 먹는 게 우리 몸에 좋아요. 근데 예수님은 미지근한 물은 먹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미지근하게 어, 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미지근한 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어. 근데 그 당시 라오디게아 어, 도시에 흘렀던 미지근한 물은 물의 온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미지근한 물이 될 때까지 정도의 상태는 더 이상 먹을 수가 없는 석회질이 가득 들어있는 먹을 수가 없는 그런 물을 말하는 거죠. 물의 온도를 보고 미지근하다는 뜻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 물을 먹으면 어, 배탈이 난다는데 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미지근하다는 말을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 부분에 대한 좀 해석에 문제가 많았어요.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언뜻 보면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라는 뜻인가요? 미지근하게 하지 말고 확실하게 하라는 뜻이죠. 뜨겁든지 차갑든지, 어? 믿을 바에는, 교회를 다닐 바에는 확실하게 믿든지, 안 믿, 안 믿으려면 때려치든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들리지 않나요? 근데 신앙의 어, 단계는 이렇게 단계별이 있어요. 어, 이렇게 신앙생활을 막 화끈하게 하고 아니면 안 믿든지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으나 신앙생활은 그렇지 않아요. 신앙생활은 미지근한 단계가 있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어떤 교회 성도님이 예배가 시작이 되면 꼭 화장실을 갔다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왜 예배만 시작이 되면 저 성도님은 화장실을 갔다 올까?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성도님 하시는 말씀이, 저는 목사님 설교 들으면 그때부터 잠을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자기 전에 얼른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 돼요. 그랬더니 그 성도님이 참 잘하셨어요. 집에서 주무시기보다는 그래도 교회에 와서 자야 어? 얼마나 피로가 풀리겠어요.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 교회에 오셔서 예배 시간에 조시는 분들 어, 이렇게 가끔씩 눈에 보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감사해요. 감사해요. 집에 방바닥에서 드러누우면서 주무시는 것보다 교회에 와서 꾸벅꾸벅 졸면서 주무시는 모습을 보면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특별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 밤 열두 시까지 뭐 장부 뒤척이면서 어? 뭐 일하시다가 주일날 오면 졸리죠. 어? 그런 분에게 어? 예수님을 믿으려면 확실히 믿어야지. 어? 뜨겁든지 차든지 그렇게 미지근하게 믿으면 되겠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좀 비인격적인 행동 아닌가요?
그냥 주무세요. 피곤하시면 주무세요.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나원종 목사는 교회에서 주무시는 거 가지고 여러분의 신앙을 판단하지 않아요. 그냥 나와주신 것만 해도 저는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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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해요. 비가 오니까 비 온다고 우중꾸중하다고 얼마든지 안 나올 수 있죠. 응? 또 눈 오면 눈 온다고, 바람 불면 바람 분다고 안 나오실 수 있죠. 그럼에도 어? 그 순간 순간에 그 고민을 떨쳐버리고 나오지 않으셨나요? 저는 그 발걸음을 참 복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구절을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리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라. 이 부분을 읽을 때 너무 이렇게 마음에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내 신앙은 뜨겁지 않지? 어, 저분처럼 그냥 나도 좀 뜨겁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어? 여러분, 저는 뜨거운 사람 제일 무서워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내 신앙이 뜨겁지 않다고 그래서 너무 고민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응? 오늘 본문에 미지근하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이길래 예수님은 내가 너희들을 입에서 토하여 버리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이 여러분이 예배 시간에 꾸벅꾸벅 조는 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책망했을 것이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않아요. 미지근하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어, 호세아서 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무릇 나의 수고한 것 중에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발견할 자 없으리라. 어, 이 부분을 또 다른 성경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에브라임은 자랑한다. 아, 내가 정말 부자가 되었구나. 이제 한미천 톡톡히 잡았다. 모두 내가 피땀 흘려서 모은 재산이니 누가 나더러 부정으로 재산을 모았다고 말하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그렇지 않죠. 내가 아침에 저 사람보다 더 일찍 일어나가지고 내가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별 보고 오는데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된 거지. 물론 하나님이 조금 어려울 때 옆에서 도와줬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미지근한 신앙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교회 와서 열심히 열심히 봉사하지 못한 거, 그게 미지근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내 힘으로 열심히 일을, 일을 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돈을 벌었고 내가 번 돈 내 마음대로 쓰겠다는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그게 바로 미지근한 신앙인 것입니다. 호세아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니 그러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것으로 우상을 만들었더라. 제가 늘 말씀하잖아요. 여러분이 드리는 이 헌금은 십일조를 드리면 십일조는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고 십분의 구는 내 것이고, 이게 아니에요. 이게. 따라서 하십시다. 십분의 십이 하나님의 것이다. 근데 그것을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애들도 가르쳐야 되고 십분의 십을 다 드릴 수는 없잖아요. 어? 그래서 상징적으로 십분의 일만 드리는 거예요. 십분의 십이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다. 하나님이 다 가져가도 아무런 우리는 변명할 수 없어요. 아니, 내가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는데 이게 다 내 것이지. 그렇게 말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힘을 누가 주셨나요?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병원에 누워서 한번 주사 한 방울 맞아보세요. 그때 가면 알아요. 하나님이 힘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돈을 벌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힘 주셨기 때문에 내가 자녀를 낳았다는 것을, 하나님이 힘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아침에 여기까지 걸어왔다는 것을, 그것을 부인하면 미지근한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자라. 금융업이 발달해 있고 금을 개발하고 의료학교가 있고 얼마나 자부심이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전주 사람들이요, 한때 김성주 의원이 국민연금관리공단 이사장으로 있을 때 기대감이 있었죠. 와, 이 전주가 제이의 금융도시로 탈바꿈 하려는 것보다. 어. 새만금이 공항이 들어오고 그러면 이 전주가 와, 부자 도시가 되는가 보다 기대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사라져가고 최근에 또 새만금 신공항 건설이 또 이게 취소가 되고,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조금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전주 사람들 안 돼. 전주는 가난한 도시야. 가난해서 벗어나기 힘들어. 그런 말을 들을 때, 어, 좀 저도 뭐 전라도 사람이니까 조금 마음이 좀 그러긴 한데, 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저는 쌀이 빗자루를 좀 주고 싶어요. 정말 금융업이 발달하고 새만금 공항이 들어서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부자인가요? 정말 그래요? 부자와 가난하다의 구분이 뭘까요? 최근에 그 수십조 원이라고 알, 알려진 빌 게이츠가 가방에다가 책을 잔뜩 넣어가지고 허스름한 오두막집에 들어가는 모습이 이렇게 사진에 찍혔어요. 음, 대골 같은 집에 산다고 부자가 아니에요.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소크라테스의 말, 네 자신을 알라. 네 자신을 알라. 저도 어, 늘 조심스럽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있어요. 우리 교회가 아, 너무 좋잖아요. 엊그저께 예수 제자교회에서 캠핑하러 올 정도로 교회가 너무 전원교회로서 너무 좋잖아요. 교회가 아름답다고 성도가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교회가 아름답다고 목사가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이상하게 돈이 많으면 사람을 착각하게 만들어요. 내가 힘 있는 존재인 줄 알아요. 내가 대궐 같은 집에 살면, 만덕산 아래 큰 대궐 같은 집에 살면 내가 부자인 줄 알아요. 부자인 줄. 성경은 말하기를 너의 가난한 것과 너의 벌거벗은 것과 너의 곤고한 것을 내가 아노니 네 눈에다가 안약을 발라주고 싶다. 눈먼 자 같다는 거예요. 눈먼 자 같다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어? 오로지 나는 부자라. 호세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난, 나는 저 광야에서 그 메마른 땅에서 너희를 먹이고 살렸다. 그들을 잘 먹였더니 먹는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를수록 마음이 교만해지더니 마침내 나를 잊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의 배가 불러지는 거 그게 나쁜 건 아니지요. 근데 사람은 배부르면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과 금으로 우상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조심해야 될 게, 하나님, 이 모든 건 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결코 이 라오디게아 성도들처럼 나는 부자라, 이런 자랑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있을 수가. 믿는 자에게는 있을 수가 없는 고백인 거예요. 응? 복음주의 신학자 폴 워셔라는 분이 있어요. 이십일 세기 최고의 복음주의 신학자라고 그러죠. 그분이 주일날 성도들 앞에서 그렇게 설교했다잖아요. 응? 죽을 때 부자로 죽는 건 저주, 저주다. 응? 우리는 늘 부자를 꿈꾸죠.
라오디게아 성도님들처럼 좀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주님은 너의 가련한 것과 너의 벌거벗은 것과 눈먼 것을 내가 아노니, 아노니. 누가 진짜 부자인가? 누가 진짜 이 땅에서 부자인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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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제가 가짜 아닌가요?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 신앙이 깊어지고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사도 바울처럼 주님, 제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런 고백을 하는 자리까지 여러분이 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마어마한 신령한 부자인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삶을 살아내셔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런 자리까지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한바탕 질책하시더니 갑자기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라고도 말씀하세요. 십 절에 보니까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러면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음, 질책하시고 나서 대안을 제시하세요. 너무 세속화되어 있는 부가 최고인 것처럼 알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대안을 제시하세요. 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여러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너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면서 살고 싶다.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예수님이 함께하고 싶다는 거예요. 함께하고 싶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나의 창조주, 나의 구원자라고는 믿고 신앙생활을 해요. 근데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을 안 해요. 마음의 문을 열질 않아요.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같이 더불어 먹고 마시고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 거기까지, 거기까지. 제가 교회 갈 때 그때 같이 저와 동행해 주세요.
그러나 거기까지만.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을 안 해요. 또 어떤 분은 또 마음의 문을 열긴 열어요. 주님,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오세요. 그래서 안방도 내어주고 이쪽 방도 내어주고 거실도 다 내어줘요. 근데 주님이 내 마음의 방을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갑자기 금고를 딱 열어보자고 하니까 주님 그건 안 돼요. 주님, 주님 거기까지만. 어? 주님 저에게도 프라이버시가 있잖아요. 어? 주님 이러시면 안 되죠. 거기까지만 했으면 좋겠어요. 거기까지만. 응? 어, 주님은 어, 여러분의 모든 부분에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은밀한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개방된 것까지 전부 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주인이 되길 원하십니다. 어, 어, 바라기는 여러분의 어, 신앙이 어, 창조주를 넘어 구원자를 넘어 예수님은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잘 인정하면서 어떤 게 진정한 부자인가, 어떤 게 진정한 신앙인가, 어? 단순한 종교적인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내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그분을 모시면서 살아가는가. 분명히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을 했는데 예수님은 내 문 밖에 있어요. 그게 가장 안타까운 일이에요. 분명히 예수님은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내가 내 입술로 고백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내 문, 마음의 문 밖에 있어요. 신앙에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여셔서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의 보좌에 좌정하셔서 여러분의 마음의 모든 부분들을 다스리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